안녕하세요. 축구 해설하고 있는 박문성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실제로 보니까 잘생겼죠? <laughs> 제가 오늘 이 아산에 오게 된 것은 이재명 후보를 이야기하기 위해서입니다. 제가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는 이유는 네 가지입니다. 첫 번째는 우리가 왜 선거를 이렇게 조기에 치르느냐와 연결되어 있습니다. 지난해 십이월 삼일 그날 우리는 불법적 계엄을 목격을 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사회는 그 불법적 계엄을 일으킨 그 자에게 사회적 형벌, 탄핵을 내렸습니다. 그런데 그 탄핵을 받은 자 지금 어떻게 하고 있나요? 거리를 활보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탄핵을 받은 자와 함께했던 자들 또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? 또 기회를 달라고 우리들 앞에 나와 있습니다. 축구에서 나쁜 짓을 하잖아요. 나쁜 플레이를 하게 되면 퇴장을 받습니다. 퇴장을 받으면 그 경기는 물론 다음번 경기도 나와서는 안 돼요. 근데 그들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. 이제 이번 유월 삼일은 우리 유권자들이 그들에게 마지막 레드카드 퇴장을 명령해야 되는 그런 시기입니다. 두 번째 이유는 혐오로는 세상을 바꿀 수 없기 때문입니다. 누군가를 미워하는 것, 누군가를 증오하는 것, 누군가를 갈라치게 하는 것으로는 타인을 설득시킬 수도 없고 세상을 바꿀 수도 없습니다. 축구에서 얘기하는 페어플레이의 기본은 상대방을 인정하는 겁니다. 그래야지만 플레이도 되고 축구도 될 수가 있죠. 그런데 그렇게 혐오하고 증오하고 부정하는 것, 혐오 연호 쓰는 자 누구입니까? 반대로 통합을 이야기하는 후보 누구입니까? 나아가자라고 얘기하는 후보 또 누구입니까? 미래를 얘기하는 후보 또 누구입니까? 이제부터 진짜 지금은 감사합니다.